자, 골렘코인 최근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고 나오면서 상승세를 보여줬었는데 세력들이 윗구간에서 고점 물량을 받아먹는 모습을 보였죠. 최근 이 구간에서 구간 전고점 돌파 시도 이후에 밀리면서 음봉을 만들면서 쫙 빠질 때 반복해서 또 아래 구간에서 지지를 해줬습니다. 이러면서 주요 지지 라인을 형성했고요. 현재 어제에 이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으로 매도세가 들어오고는 있지만 지지 라인 위에서 캔들이 머물면서 방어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단순한 하락 조정이 아니다. 거래량 급증과 함께 장기이동 평균선에서 테스트된 의도된 밀림이다 라는 점입니다. 현재 캔들은 연두색 장기이동 평균선에서 강하게 돌파 시도를 하는 모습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동시에 하방에서도 강력한 지지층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세력들이 차트를 들어 올리기 전에 저점부터 매집을 한 흔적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현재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세력의 영역까지는 절대로 물량을 쉽게 내놓지 않겠죠. 자, 그리고 최근래에 장기 하락 추세선을 깨고 캔들이 안착한 시점이고 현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매집 완료 이후에 세력 지지층을 만들 것이고 그 이후에는 상승의 영역을 되찾기 위한 작업을 할 텐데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중요한 구간을 지나가고 있다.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되는 구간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다 공유드리지 못했던 정보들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골렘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구간이죠. 큰 반등을 만들기 전에 최저점 요 라인입니다. 최저점 라인. 현재 최저점 라인을 깨지 않고 그 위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구간 그리고 요 구간에서 시그널을 드렸고 이 구간에서만 육십 퍼센트 그리고 요 구간에서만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이때 제가 종목명, 진입가, 익절가 문자로 시그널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영상에서 모든 종목을 다 공유 드릴 수는 없고 영상에서 제가 또 공유를 드려도 실제로 여러분들이 진입할 타이밍이 되면은 차트가 크게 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늦거나 폭등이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시그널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매수 매도 타점만 간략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삼구팔오 이이삼삼 핸드폰 문자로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상승 시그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미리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력 매집 구간, 바닥 시그널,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처음 제 영상 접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맞아? 이렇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문자로 한번 이렇게 보내보시고 종목 먼저 받아보시면서 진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도 늦지 않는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공일공 삼구팔오 이이삼삼 지금 바로 문자로 대응 이 두 글자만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자, 여튼 추세를 돌리기 위한 움직임을 하락 채널 속에서도 반복을 했었는데 이때는 이평선들이 모이기 전입니다. 지금은 연두색 장기이동 평균선과 캔들이 만난 시점에서 저항 테스트, 하방에서는 강력한 지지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가 지금 확산 중에 볼밴을 뚫고 올라가고 다시 밀릴 때 볼밴 중앙선을 깨지 않고 저점을 서서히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상승의 여지를 남겨두고 있고, 연두색 장기이동 평균선을 돌파하면서 안착까지 할 때 추가 상승 가능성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구간을 지나가고 있고, 현 구간에서도 개인이 던지기 시작한 물건들을 그대로 받아먹으면서 매수벽을 쌓아가면서 천천히 흡수하는 과정이 이제 나는 들어 올리겠다 이 말이나 다름없죠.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오백 원 라인 돌파 시에 강력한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 지지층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인데, 자, 여튼 현 구간에서 정확한 데이터 값을 통한 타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지 마시고 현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을 거둔 시점에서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익절을 하실지 목표가를 높여가실지 결정하시는 식으로 이렇게 매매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 자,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매매 전략으로 수익을 거두셔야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전에 세력 매집 포착 이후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저점에서 신호 드렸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큰 수익을 거둔 종목들입니다. 이번에는 더 크게 먹을 수밖에 없는 가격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매집 구간 및 보유기간 등 자세한 전략을 담아놓은 세력 전략 리포트 및 가격 전략 대응 자료 무료로 받으시면서 세력이 어디서 사는지 또 어디서 파는지 또 해당 종목의 코인의 가격의 흐름만 알고 매매만 하셔도 큰 수익을 거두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팔오 이이삼삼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구팔오 이이삼삼으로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저만 알고 있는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먼저 가진 사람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합니다. 여러분들한테만 공개할 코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초입 구간입니다. 이건 이제 막 올라타기 시작한 엘리베이터에 가깝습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인 만큼 공개가 늦어지게 되면 차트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입니다. 그래서 딱 이백 명까지만 한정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이 코인 며칠 안에 이름 뜹니다. 검색어에 오르기 전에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따로 추적하고 있는 두 개의 신규 프로젝트, 이건 정말 아무데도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남겨주신 분들께 분기별로 정리해서 순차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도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경제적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남들보다 빨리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깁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구독 남겨주시고 제 연락처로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진입 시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그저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사람만 먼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태섭이었습니다.